예, 안녕하세요. 수지항외과 원장 김정구입니다. 항문질환 가운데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이 이제 치질이죠. 보통 이제 항문질환을 통틀어서 다 보통 이렇게 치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워낙 많은 분들이 앓고 계신, 주변에 많은 분들이 앓고 계신 흔한 질병입니다. 이러한 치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본인의 배변 습관부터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화장실에 이렇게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특히 이제 책이나 스마트폰 같은 거 보시면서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 배변 습관은 꼭 고쳐주셔야 되고요. 무리하게 배변 습관이 오래 걸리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또 식사는 항상 규칙적으로 해주시고 이제 운동도 꼭 규칙적으로 좀 챙겨서 해주시면 좋겠죠. 치질이 생길 수 있는 대표적인 원인인 변비가 있을 경우에 이러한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교정이 되지 않는다면은 배변 완화제를 처방받으셔서 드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강을 위해서, 특히 항문 건강을 위해서는 항상 규칙적인 운동과 식사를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